안녕하세요. 비트코인 마스터 찬이입니다. 언젠가 유튜브를 하며 꼭 다루고 싶었던 메이저 알트코인이 있는데요. 그 주인공은 라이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이 금이라면 라이트코인은 은이라고 불릴 만큼 전통 메이저 alt로 알려져 있는 라이트코인. 몇 달 전 구월 십이일 월마트가 라이트코인 결제를 허용한다는 뉴스와 함께 어마어마한 상승을 하였지만 이내 허위 소식으로 알려지며 상승분을 그대로 반납하고 추가 하락까지 있었는데요. 이러한 거대 기업과의 이슈까지 있었던 라이트코인에 대해 알아보자면 라이트코인은 최초의 비트코인에서 하드포크로 탄생한 암호화폐입니다. 라이트코인은 중국계 미국인인 찰리리가 개발하였고 앞서 말했듯 라이트코인은 비트코인 코어 클라이언트의 포크이며 블록 생성 시간을 단축하고 최대 코인수를 증가시켰으며 다른 해시 알고리즘을 채용함으로써 비트코인의 단점을 보완하게 되며 비트코인이 금이라면 라이트코인은 은이라는 평가를 받게 된 겁니다. 앞서 설명한 비트코인은 거래량이 증가할수록 거래 속도가 느려지고 수수료가 비싸지는데요. 그래서 라이트코인은 이러한 솔루션으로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이용합니다. 여기서 라이트닝 네트워크란 이름 그대로 아주 빠른 네트워크입니다. 예시를 들자면 비트코인은 초당 칠 회의 거래 처리를 합니다. 하지만 암호화폐가 성장하고 많은 사람들이 네트워크에 참여함에 따라 transaction 수가 증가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처리 시간이 지연되며 수수료가 오르게 됩니다. 라이트닝 네트워크는 모든 거래 내역에서 결제 채널을 제외한 다른 데이터 영역을 외부, 즉 off-chain에 구축한 네트워크입니다. 이렇게 블록체인상에서 거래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기에 빠른 거래 시간과 저렴한 수수료를 가능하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비트코인과 비교했을 때 라이트코인에 대한 특징을 알아보았으니 라이트코인의 소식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암호화폐 신탁회사 그레이스케일은 이천십팔 년 가치 저장 수단을 활용하는 지불수단으로서 비트코인 캐시, 호라이젠, 스텔라 루멘을 포함하여 라이트코인을 포트폴리오에 추가합니다. 라이트코인은 이러한 그레이스케일의 디지털 large cap 펀드에 단독 신탁 상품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이십 년 십일월에는 페이팔에서 미국 이용자 삼억 오천만 명이 비트코인, 이더리움, 비트코인 캐시와 라이트코인을 포함한 코인들을 매매할 수 있게 서비스했다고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페이팔은 이러한 라이트코인을 포함한 암호화폐로 신용카드나 체크카드처럼 페이팔 상품 결제가 가능하도록 서비스까지 하고 있는데요. 라이트코인이 메이저 alt 반열에서 실질적인 결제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네요. 그리고 라이트코인 홀더분들이라면 모두가 기다리는 밈블윈블 업데이트가 있는데요. 라이트코인의 프라이버시 기능을 높이는 밈블윈블은 작업 증명 방식 포우 알고리즘을 개량해 확장성을 높이고 거래 정보가 노출되지 않도록 하는 기술입니다. 추가적으로 밈블윈블은 해리포터에서 특정 정보를 공개하지 못하도록 특정 정보를 말할 때 혀를 꼬는 저주 마법으로 나왔던 주문으로 라이트코인의 업데이트될 기술과 정말 잘 어울리는 이름인데요. 추가적인 소식으로는 라이트코인은 유에이이에서 유일하게 설립한 거래소 미드체인에 상장했으며 이는 규제 부서에서 완전히 감독하는 유에이이 최초의 규제 플랫폼이라고 합니다. 마지막 소식으로 미국에서 두 번째로 큰 극장과도 제휴를 하며 극장에서 결제가 가능한데요.
사실상 라이트코인은 비자가 있는 모든 곳에서 사용이 가능하기에 추가적인 결제 소식은 앞으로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라이트코인 차트 보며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바이러스와 관련한 공포감으로 전세계 증시가 흔들리며 비트를 따라 라이트코인도 하방 압력이 강한데요. 이십사만 원부터 이십이만 원까지를 매수 영역으로 잡고 지금 시기가 매수 적기로 판단하여 영상 준비하게 됐습니다. 라이트코인은 근본 메이저 alt에 장기간 보유하기를 추천드리며 중단기 목표가는 삼십팔만 원 정도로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매수를 하실 때 반드시 분할 매수하시고 투자의 최종 결정은 본인이 하는 것이니 제 영상은 매매에 있어 참고 정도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